이천이십육 년 이월 일일 고 제갈종식 성도님의 임종 후 주일 첫 예배를 찬양 선교에서 드릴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주신 걸 감사를 드립니다. 이 방송을 시청하는 가족분들과 시청자 여러분, 하나님을 믿고 또 우리 고 제갈종식님처럼 천국으로 입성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 자들아 다 내게 오라, 내가 쉬게 하리라. 예수님께서 오면은 다 무거운 짐을 지고 쉬게 한다는 약속의 말씀을 주었습니다. 이 말씀을 믿고 제갈종식님은 임종 직전에 물세례를 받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삼십 절 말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십구 절 말씀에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 삼십 절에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 고 제갈종식님은 임종 직전에 예수님을 물세례를 받고 또 영접 기도를 받음으로써 예수님의 품에 안기면서 이 세상에서 고통과 고난이 있던 모든 힘든 것을 내려놓고 쉼을 얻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예수님의 마음을 온유와 겸손을 배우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후대들에게 이 말씀을 전해서 너희들도 예수님을 믿고 이렇게 하라고 저를 통해서 전하는 메시지가 되겠습니다. 이는 내 멍에는 쉽고 짐은 가볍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지어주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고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고 성령을 받으면 권능을 받는 능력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런 축복을 저와 여러분들이 이 방송을 통해서 주 예수를 믿으면 너와 너희 집을 구원을 받는다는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예수를 영접하고 세례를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이후는 제갈종식님이 임종 전에 임종을 담당했던 목사님께서 불렀던 찬양을 통하여 천사들이 인도를 받는 것을 환상으로 보셨다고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찬양을 통해서 많은 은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신기루 인생은 오아시스에서 물을 찾듯이 바다가 또 빛이 물이 변색돼서 하늘에 보이는 것을 보고 오아시스를 찾다가 많은 사람이 죽듯이 내 생각대로 욕심을 찾아가다가 실패해서 예수님을 만나서 잡초 같은 인생이 꽃을 피운다는 찬양이 되겠습니다.
고해 같은 힘든 인생 될 줄 알고 뛰었건만 걸을수록 거품처럼 부서지는 내 인생아, 예수님 없는 인생길 신기루가 아니던가. 광야 같은 세상에서 예수님만 의지하니 잡초 같은 내 인생에 이제 꽃이 피어나네. 주 안에서 조용히 두 눈 감고 내 모습 보니 내 안에 자랑할 것 아무것도 없네. 고난의 터널을 지난 후에야 그 사랑 알게 되었네. 주 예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는 인생인 것 나의 약함을 십자가에 못 박고 주의 십자가만 자랑하며 살리라. 주 앞에서 조용히 꿇고 기도드릴 때 내 안에 선한 것이 아무것도 없네. 고난의 터널을 지난 후에야 그 사랑 알게 되었네. 주 예수로 옷 입지 아니하면 추한 나의 모습인 것 나의 주님을 내 마음에 모시고 예수 이름만 찬양하며 살리라. 오늘을 위한 기도, 우리는 살아있음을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잃어버린 것들에 애달파하지 않으며 살아있는 것들에 연연하지 않으며 살아가는 일에 탐욕하지 않으며 나의 나됨 버리고 오직 주님 내 안에 살아있는 오늘이 되게 하옵소서. 가난에도 비굴하지 않으며 부유에도 오만하지 않으며 모두 나를 떠나도 괴로워하지 않으며 억울한 일 당해도 원통하지 않으며 소중한 것 상실해도 절망하지 않으며 오늘 살아있음에 감사하게 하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충만하심이 이 방송을 보는 시청자들과 이 자리에 참석한 성도님들과 휴플러스 위와 대한민국 위에 무거운 짐자들이 다 예수님께로 와서 힘을 잇는 이 믿음 지금으로부터 영원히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